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찬이에요. 안녕하세요. 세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요 우주 속 슬라임을 만져볼 건데요. 자, 오, 사실 조금 만졌어요. 근데 너무 굳어갖고 제가 글리세린을 좀 넣는데요. 자, 여러분들 만약에 글리세린이 없으시다면 저희 형아가 쓰는 요게 어디 있지? 요 슬라임 조절제 같은 걸 쓰시길 바랍니다. 짠! 녹았을 때도 있지롱. 우리 형이 쓰는 거예요, 이건. 저는 이런 거 안 써요. 보수기 때문에. 근데 약간 펄 봐봐. 펄. 왜냐면 저는 고수기 때문에 저런 거 안 써요. 예! 와, 펄 봐. 와, 이게 카메라로 볼 때도 펄이 엄청 많잖아요? 근데 이게 카메라로 볼 때는 살짝 색깔이 그냥 파랑빛이 나긴 하거든요. 약간 보랏빛도 나고. 근데 사실은 그냥 보라색이에요. 파랑빛이 살짝 나는 건 펄 때문인지 카메라에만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제가 참고로 저는 영상을 편집을 안 하고 올리는 거라서 완전 생생한 그냥 노래만 그냥 넣어갖고 그냥 하는 거라서 완전 생생 라이브. 오늘은 그냥 노래도 안 넣고 바로 하려고요. 응? 온유야! 온유 왔다. 얍! 아. 온유? 온유 나가고 싶어? 잠시만요. 온유! 온유! 안녕. 나가자.
참고로 저도 근데 슬라임 조절제 좀 쓰긴 해요. 옆에다가 살짝 놓고 좀. 아, 또 방송사고야. 나 방송사고 왜 이렇게 잘 나와? 보인다. 자, 이렇게 진짜 못 만지죠. 촉감이 완전 부드러워요. 이게 원래 우리 형 액계가 슬라임이거든요. 가풍 한번 보여드릴까? 보여줘! 보여! 보여줘? 보여줘! 아, 했는데, 카메라 쳤어, 내가 손으로. 이걸 보고 흔히 자해라고 하죠. 스스로 자, 입, 한자 싫어. 한국어를 써야 돼. 한자를 쓰고 있어? 자, 그럼, 살짝 올리고 카메라를. 그쵸? 네, 여기서부터 카메라 못 보니까 여러분들 양해 바랍니다. 아이, 나 왜 이래? 찍었어? 찍었는지 안 찍었는지. 여기서 한번 그거 넣어볼까요? 우령아 쓰는 거? 나 거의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제가 사온 거는 형아, 형 건줄하고 써서. 자, 녹았을 때, 굳었을, 깜짝이야. 짠, 첫 번째는, 짠. 굳었을 때. 야, 초점 안 잡혀? 됐어. 아니, 또. 약간 이렇게 보니까 진짜 파란색이네. 카메라로 보니까. 좀 파란색이에요. 원래 보라색. 굳었을 때 사용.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뚜껑 열게요. 이거는 약간 액체계 글리세린이네. 이것도 그냥.
글리세린 같은 거네. 아, 이건 완전 그냥 글리세린. 100% 글리세린. 왜냐면 어떻게 장담하냐면 이게 살짝 이게 글리세린도 그거거든요. 뭐라고 해야 되지? 글리세린도 살짝 약간 물이 아니라 살짝 약간 뭉쳐. 삼각대에 액괴 묻을 뻔했다. 진짜. 잠깐만, 내 얼굴 나왔을 것 같은데? 망했는데? 아, 나 편집하기. 근데 제 얼굴 사실은 가면 쓴 거예요. 하얀 거죠. <laughs> 믿으시면 좋겠네요. 제발 믿어주세요. 나 보였을라나? 근데 너무 빨라서 안 보였을 것 같은데? 아, 나 이거 다시 찍어야 되나? 근데 잠깐만, 진짜 완전 거의 녹았는데? 내가 처음에는 글리세린 안 넣었을 때 완전 그냥 똑 하면 똑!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냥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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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지금 7분가량 찍고 있거든요. 저는 거의 30분을 넘은 적이 없어요. 저의. 좀 더 먹어볼게요. 묻은 거 싫어? 끼야! 이거랑 굳었을 때랑 그거랑 같이 쓰면 어떻게 될까? 딱 비율 맞춰질라나? 아니면 아까랑 똑같이 해야 돼. 댓글에다가 댓글 고고 눈팅 no no 댓글 go go 구독 좋아요 눌러 눌러 주세요. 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 눌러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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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서 바풍 성공하면 여러분들이 구독 눌러주세요. 아, 성공! 와. 구독 좋아요 가자!
조금 떼서 굳었을 때도 한번 사용해볼까? 사용하다 망칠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보고 싶죠? 사실 저는 그렇게 <laughs> 보고 싶지가 않아요. 형아 조금만 떼서 이렇게 망치면. 또 삼각대가 너무 이상해. 너무 불안정해, 삼각대가. 나머지는 통에다 넣고. 아, 아까워, 이 이렇게 했다가 굳었을 때는 완전 깨끗한 새거 거의 안 쓴. 이게 갑자기 이건 그냥 물인데요? 리뉴인가? 리뉴급인데? 야, 잠깐. 효과. 아직까지는 무반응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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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리뉴 맞는 것 같은데? 어? 땡. 노. 리뉴 맞네. 아. 응? 그래도 액계는 아직 살아있어요. 잠깐만. 아, 진짜. 아, 또! 진짜 왜 이래? 아, 삼각대랑 손에 다 묻었어. 아, 이거 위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뜨거울라나? LED인데? 뜨겁겠죠? 만져볼까? 아! 여러분들 절대로 건들지 마요. 아, 진짜 뜨거워. 아, 진짜 뜨겁네? 야, 막 진짜 궁금하거든요, 저. 뭐 녹았을 때랑 그리고 굳었을 때랑 이거 섞으면 대체 뭐가 되지? 50대 50으로 넣었어요. 응, 신기해. 뭐야? 승자는 녹이는 거. 네, 녹이는 거예요. 응. 글리세린이 더 세겠죠, 역시. 봐봐, 뭔데? 예. 이 액계보다 많이 넣잖아요? 그때 마지막 이렇게.
완전 끈적거려. 완전 굳었을 때 넣어주면 되겠죠? 근데 아까 전에는 분명 안 쓴다고 그랬는데. 오늘 30분 넘는 건가? 12분, 지금 12분가량 찍고 있는 상태고요. 제가 카메라가 아니라 핸드폰을 찍는 거라서. 이거 붙이는 것만 완전 너무 많이 넣어갖고 젤몬 만들어볼까? 이거 사실 젤몬이었거든요. 완전 젤몬 거의. 슬라임이라고 그냥 이름만 써도 그치? 톡 하면 띵 깨. 자, 나머지 개를 꺼내보도록 할게요. 완전 보라색. 조명 꺼볼게요. 파래지네? 뭐야? 원래 보라색이어야 되는데? 다른 색. 다른 색깔. 짜짜짜 빼삐빼빼. 여러분들, 근데 내가 가끔씩 보다 보면 영상 올리고 나서는 자, 점점 슬라임이 이렇게 꽂은 다음에 약간 영양제 넣듯이 이렇게 주시면 돼요. 약간 좀 더. 잠깐만요. 굳었을 때지 녹이는 거 아니라. 그래서 완전 그냥 아, 네, 또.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진짜. 완전 그냥 그 애기가 돼버렸어. 완전 그런 애기. 아, 이렇게 잘 맛깔나게 놓은 다음에 클로징 하죠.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자, 오늘은 우주 속 슬라임, 그냥 조절제 슬라임이라고 말해도 되는 조절제 슬라임이 되었네요. 여러분, 세찬이는 여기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세아리들, 빠이빠이.